좋은 펫 갖고 싶은데 로벅스를 훔쳐볼까? 작전 시작!
한 시간 후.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훈이야 안녕. 어? 훈이야 옆에는 누구야?
아, 내 동생 잼민이야.
뭐야, 너 동생이 두 명이었어? 안녕 잼민아.
안녕하세요 형들.
형들이라니, 난 누나야.
네? 아, 그러면 훈이 형이 좋아하는 누나가 뭐, 뭔 소리야? 얘, 얘들아, 우리 우연히 만난 김에 가, 같이 놀러가자.
그래, 좋아. 십 분 후.
형들 지갑이 여기에 있네. 로벅스 좀 훔쳐볼까?
예!
지금 형들은 상자 까는데 정신없으니까 우선 선다리 누나 지갑을 슬쩍 해야지.
아, 뭐야, 나만 자동차 안 나왔네.
뭐야, 왜 내 지갑에서 로벅스가 좀 없어진 것 같지? 아까 분명 이백 로벅스였는데.
아? 기분 탓 아니야.
어? 지금은 백 로벅스밖에 없어. 에이 선달아, 너가 헷갈렸겠지.
아니면 훈이가 훔친 거 아니야?
야, 내가 무슨 친구 로벅스 훔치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
응.
아?
장난이야. 내가 헷갈렸겠지 뭐. 우리 오랜만에 피자 백 판 먹으러 가자.
좋았어. 일 단계 작전 성공.
삼십 분 후.
흠, 형들은 일단 피자 먹는데 정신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이 기회인가? 이거는 달선형이 피자 사고 남은 로벅스인가? 달선형은 피자 먹고 있으니까 자 슬쩍.
잼민아!
네, 네, 왜, 왜, 왜요?
어? 왜 그렇게 당황해? 그 아까 전에 훈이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
아, 그게 누구냐면. 야, 무슨 소리야! 나 좋아하는 사람 없거든! 좋았어, 지금이 기회다. 히앗. 자, 로벅스는 주머니에 넣어주고.
아, 배부르다. 얘들아, 이제 그만 갈까?
아, 나는 더 먹고 싶은데.
너 백판째야!
어?
어? 근데 여기 있던 내 로벅스가 어디 갔지? 어, 그러게. 너 아까 피자 사고 로벅스 좀 남았잖아. 어, 뭐야? 내가 여기 떨어뜨렸나? 어딨지?
아? 달선아, 너가 계산 잘못한 거 아니야? 히히, 내가 훔친 걸 전혀 모르잖아.
삼십 분 후.
아!
선달아, 위험해! 빨리 내려와!
선달아, 너 그러다가 다쳐. 빨리 내려와.
펀치를 단련시키려면 이 정도 무서움은 이겨내야 돼!
아니, 위험하니까 내려와!
지금이 또 기회인가? 이번에는 훈이형 로벅스를 훔쳐야겠어. 자, 훈이형 옆주머니 지갑을. 어? 잼민아, 너 뭐해? 어, 어, 아, 아니야. 형 바지에 또 똥이 묻은 것 같아서. 아, 아, 내 바바바 바지에 또, 또, 또 똥 묻었어?
어, 어쩐지 똥냄새 나더라!
아니, 선달아, 내려오라고!
어, 이, 이런 실패구만.
다음날.
아, 섀도우 드래곤 사려면 로벅스가 더 필요한데 어떡하지? 아무래도 훈이 형이 모아둔 로벅스가 많겠지? 훈이 형 방으로 가야겠어. 어, 뭐야? 훈이 형 천 로벅스나 있잖아. 이거 훔쳐야지. 아, 잼민아, 너 여기서 뭐해? 어, 잼민이 형. 훈이 형 방은 어쩐 일이야? 그, 그냥 와봤어. 그래?
한 시간 후.
좋았어. 이제 섀도우 드래곤을 살 수 있는 로벅스를 거의 다 모았다. 이제 조금만 더 훔치면 될 것 같은데 어디서 훔치지?
내가 어제 치킨 오백 마리를 먹었더니 오늘 변기통이 막혔지 뭐야.
뭐야, 그럼 어제는 나보다 똥 많이 쌌겠네.
어, 훈이야, 너 동생 잼민이 아니야?
어, 형들 안녕하세요.
나 누나라고!
어, 잠깐만. 설마 지금이 기회인가? 형들, 저 심심한데 저랑 같이 놀아주시면 안 돼요?
어, 그럴까? 우리도 지금 시간 많거든. 그래, 뭐하고 놀까?
저희 숨바꼭질해요. 아, 숨바꼭질 재미있겠다. 제가 술래할게요.
어, 우리 숨는다. 양 빨리 숨어. 예.
자, 이제 몰래 로벅스를 훔쳐볼까?
십 분 후.
앙! 들키면 안 돼!
선다리 누나 찾았고, 선다리 누나 지갑이 여기 주머니에 있구만. 자, 지갑을 슬쩍 해주고. 뭐야, 로벅스가 이천 개? 오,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나도 좋은 펫을 살 수 있겠군. 자, 이제 달전형한테 가볼까?
십 분 후. 어, 잘 숨었겠지?
달선형 저기 있군. 달선형한테 간 다음. 어, 달선형도 로벅스 이천 개? 좋아 좋아. 섀도우 드래곤아 기다리렴. 이제 마지막으로 훈이 형한테 가봐야겠군.
십 분 후.
으앙, 들키면 안 돼. 잘 숨었겠지? 어, 훈이 형 찾았다. 마지막으로 훈이 형 지갑을. 어? 잼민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어, 후, 훈이 형. 지금까지 우리 로벅스 너가 훔쳤지? 어, 어, 아, 아닌데. 아니기는, 잼민아, 형은 다 알고 있어. 아, 아니야. 내, 내가 안 훔쳤어. 잼민아, 피자집 씨씨티비 보러 갈까? 왜 자꾸 거짓말하는 거야? 그, 그게. 잼민아, 형 화 안 낼 테니까 솔직하게 말해줘. 그, 그게 사실은 내가 좋은 펫을 사려고 하는데 로벅스가 필요해서. 그렇구나. 근데 잼민아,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로벅스를 훔치면 안 되지. 미, 미안 훈이 형, 너무 갖고 싶어서 그랬어. 우선 잼민아, 지금 어서 지금까지 훔쳤던 로벅스를 달선이랑 선다리 지갑에 넣어두고 와. 응, 알겠어. 히야.
기엇.
세 시간 후.
훈이 형 정말 미안. 잼민아, 좋은 펫보다 중요한 게 있어. 응, 응. 바로 너 자신이 나쁜 짓을 하지 않는 거야.
남의 로벅스를 훔쳐서 좋은 펫을 얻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야. 그, 그렇구나. 훈이 형 정말 미안해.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어. 으앙, 단지 내 욕심 때문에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럴게. 그래.
다섯 달 후.
야, 잼민아! 생일 축하한다! 고마워. 잼민아, 생일 선물이야. 어, 어, 이, 이거는 섀도우 드래곤. 너가 예전에 키우고 싶어 했잖아. 훈이 형, 나 이제 전설 펫은 필요 없어. 난 이제 펫 등급보다 나랑 같이 노는 이 개구리 펫이 훨씬 좋거든. 그래? 그럼 이 섀도우 드래곤은? 테드는 훈이 형이 잘 키워. 잼민이 너 이제 정말 착해졌구나. 근데 훈이 형은 아직도 인성 안 좋잖아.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으앙! 일로 와.
십 분 후.
형, 그래도 예전에 내가 잼민이 도둑질한 거 형한테 알려줘서 형이 알게 되었잖아. 맞아. 너 덕분에 모두가 평화로워지기는 했다. 근데 설마 형이 탐정처럼 다 아는 척한 건 아니겠지? 어, 어? 아, 아니야. 수상한데.
길 잃은 아이.
얘들아, 오늘 우리 쇼핑 가기로 한 거 잊지 않았지?
응, 당연하지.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너무 기대된다. 그러게. 요즘 돈 모으느냐고 진짜 진짜 힘들었어.
얼른 우리 쇼핑하러 가자. 신나구만.
그런데 그 전에 우리 좀 배고프지 않아? 마트 가서 뭐 좀 사 먹자. 그래, 나 점심 안 먹고 나왔어. 우리 점심 먹고 쇼핑하자.
그래, 그러면 우리 달선 좋아요와 구독 마트로 출발하자.
응. 가.
십 분 후. 음, 햄버거 완전 맛있다. 냠냠냠냠.
음, 이 치킨 완전 맛있는데. 선달아, 너 근데 조금만 먹어. 돈 다 쓰면 안 된다. 나 참, 안 그래도 한 개만 먹으려고 했거든.
계산하고 얼른 나가자. 오 분 후. 아, 배부르다.
난 배고픈데.
아? 꼬마야, 너 왜 그러니? 배가 너무 고파요.
응? 꼬마야, 너네 집 어딘데?
길을 잃어버려서 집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으앙. 너 그러면 밖에 며칠 동안 있었어? 칠 일 동안 밖에서 생활했어요. 엄마 보고 싶어. 으앙.
어떡해, 이 아이가 길을 잃었나봐.
그러게, 어떡하지? 빨리 부모님을 찾아야 하는데. 꼬마야, 우선 내가 이 샌드위치 줄게. 어서 먹어. 저 정말 감사합니다. 냠냠 쩝쩝. 음, 맛있다. 냠냠냠.
얘들아, 근데 우리 쇼핑 언제 가? 시간 없는데 빨리 가자.
아니, 훈이 인성 보소. 애가 지금 여기서 길을 잃어버렸는데 도와줘야지. 그니까 훈이 인성 보소.
그건 그렇네. 미안.
삼십 분 후. 아, 배부르다. 오빠 세 명 다 정말 착하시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난 오빠 아니고 언니야. 말 조심해.
그러고 보니 저 오늘 생일인데 생일 선물도 엄마 아빠한테 못 받았네요. 하. 어? 너 오늘 생일이야? 네, 오늘 저 생일이에요. 근데 엄마도 못 찾았고 집도 못 찾고 으앙. 어머, 어떡해. 꼬마야, 너 우선 이름이 뭐니? 제 이름은 훈혜예요. 그래, 훈혜야. 그러면 이 언니가 생일 선물 사줄게. 따라와. 그래, 그러면 우리가 훈혜한테 생일 선물 하나씩 사주자.
그래, 그러지 뭐. 오랜만에 착한 일 좀 해야겠다.
어머, 오빠들 왜 이렇게 착해요? 선물은 안 사주셔도 되는데.
나는 언니라고.
십 분 후. 우선 언니가 먼저 생일 선물을 사줄게. 자, 하트 풍선 사주고, 언니는 이 귀여운 하트 풍선 장난감이야. 자, 가져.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오빠.
언니라니까.
와, 하트 풍선 진짜 이쁜데? 완전 재미있겠다.
그러게, 이쁜 걸로 잘 샀다.
어? 뭘 이 정도 가지고. 너네들은 훈이한테 선물 뭐 해줄 거야? 음, 나는 십 분 후. 짠! 이 공룡알을 훈이 너한테 선물로 줄게. 어때? 우와, 공룡알 대박! 완전 좋아요. 어머, 달선아, 공룡알 선물 괜찮은데?
공룡알 괜찮다.
훈이야, 그러면 한번 공룡알 까봐.
네, 까볼게요. 전설펫 나와라, 티라노사우루스. 어어. 저는 전설펫 아니어도 엄청 엄청 좋아요. 감사해요. 달선이 선물도 마음에 들어하고. 훈이야, 너는 선물 뭐 해줄 거야?
음, 나는
십 분 후.
자, 훈이야, 여기 선물이야. 나는 물약 어서 가져.
우와, 나는 물약이다. 대박 대박. 어머, 훈이야, 너가 웬일이야? 이렇게 좋은 선물을 사주고.
뭐가? 원래 내가 좀 착하잖아. 에헤.
엉? 저 그러면 아까 공룡 알에서 뽑은 펫에 나는 물약 먹여볼게요. 우와, 진짜 대박. 우리가 길 잃은 아이 생일을 챙겨줘서 뿌듯하다. 그러게 말이야. 근데 어서 훈의 부모님을 찾아야 하는데.
그러게, 어떻게 찾지? 음.
한 시간 후. 오빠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전 이제 부모님 찾으러 가볼게요. 그래, 이제 우리도 집에 가봐야 돼서.
그래, 꼭 다시 엄마를 찾길 바랄게.
어, 어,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어, 어. 어, 훈이야, 괜찮아? 손달아, 빨리 업어. 병원으로 가자. 어, 알겠어. 삼십 분 후. 의사 선생님, 훈이는 괜찮은가요? 대체 무슨 병이에요? 갑자기 훈이가 왜 쓰러진 거죠? 가끔씩 훈이라는 사람의 얼굴을 보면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쌓여서 정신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훈이라는 사람을 최근에 본 적이 있나요? 엉?
어?
엉?
뻥이고요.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난 겁니다. 좀 쉬면 괜찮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다행이다. 휴. 그러게, 가벼운 배탈이었구나. 다행이다. 삼십 분 후. 훈이야, 이제 괜찮아? 네, 약 먹었더니 괜찮아졌어요. 어, 잠깐만. 너 훈이 아니니? 어, 어, 엄마? 훈이야.
다행이다. 훈이가 엄마를 찾았어.
엄마, 저 길을 잃어버려서 집을 못 찾아갔어요. 훈이야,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그리고 이 옆에 세 분은 누구니? 저를 도와준 착한 오빠 세 명이에요.
난 언니라니까.
아이고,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인데요.
아하, 제가 좀 착해서요.
어?
엄마, 그리고 오빠들이 나 생일 선물도 사줬다. 오늘 내 생일이잖아.
뭐? 오빠들이 너 생일 선물을 왜 사줘? 정말 착한 학생들이군요. 제가 선물로 학생 세 분한테 이 황금알 드릴게요. 대박!
신난다!
장난감 대결. 그럼 나는 얘들아, 오늘 장난감 대결 월드컵 하기로 한 거 알고 있지? 응.
가.
응가 좀 하지 마!
바로 시작할게. 재미있겠다. 응.
가.
훈이 너!
총 십육 강이야. 시작할게. 자, 얘들아, 사탕총 대 도끼 딸랑이야. 어떤 거 고를래?
이건 당연히 사탕총이지.
당연히 사탕총. 나도 사탕총이야. 근데 얘들아, 너네는 겨울용이 좋아? 아니면은 사탕총이 좋아?
어, 당연히 겨울용.
나도 겨울용. 근데 사탕총이 아홉 개라면?
그럼 당연히 사탕총이지.
당연히 사탕총!
오케이, 일단 사탕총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돈딸랑이 대 풍선껌 기계 딸랑이야. 음, 나는 돈딸랑이. 나도.
어, 난 풍선껌 기계 딸랑이가 좋은데.
자, 그러면 이 대 일로 돈딸랑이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어! 별 지팡이 대 좀비 물소 인형이야. 나는 개인적으로 좀비 물소 인형이 귀여워.
어, 난 별 지팡이가 귀엽더라. 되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별 지팡이. 별이 되게 이쁜 것 같아. 오케이, 그럼 별 지팡이 골라줄게. 자, 그러면은 어? 이번엔 토끼 인형 대 공기검이야. 어떤 거 고를래, 얘들아? 토끼 인형이 나처럼 너무 귀엽다.
선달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라고?
얘들아, 진짜 그만 싸워. 아, 나는 토끼 인형. 나도.
나도.
오케이, 토끼 인형 골라주고. 오! 진짜 어렵다, 얘들아. 이번에 마시멜로 인형 대 문어 인형이야. 아, 이거 어려운데? 나는 못 고르겠어. 너네가 골라봐.
나는 문어를 좋아해서 문어 인형 고를래.
나는 요즘에 마시멜로우가 맛있더라. 마시멜로 불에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어. 아, 그러면 내가 골라야 되나? 아, 나도 개인적으로 선다리 말처럼 마시멜로 불에 구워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아니 얘들아, 지금 실제 먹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러네. 난 그래도 마시멜로!
안 돼!
얘들아, 이번에는 무지개 지팡이 대 안나 딸랑이야. 얼른 골라봐. Let it go! Let it 난 안나 딸랑이 할래.
Go!
난 무지개 지팡이.
나도 안나 딸랑이. 겨울왕국 안나가 너무 귀엽더라. 오케이, 일단 안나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얘들아, 무덤 대 에그 딸랑이야. 이건 당연히 무덤이지.
맞아. 투명으로 변신하면 얼마나 재미있는데.
근데 훈이 같은 애들이 장난치고 다니잖아.
뭐, 뭐가?
그래도 나도 무덤. 자, 만장일치로 무덤 고를게. 자, 이번에는 나는 빗자루 대 하트 인형이야. 오, 얘들아 얼른 골라봐. 나는 나는 빗자루.
나도 나는 빗자루. 하늘을 나는 게 너무 재밌어.
맞아, 밤에 하늘도 날 수 있고 되게 멋있기도 하고 완전 good이야. 자, 나는 빗자루 고를게. 자, 얘들아 이제 팔 강이야. 별 지팡이 대 돈 딸랑이. 음, 나는 돈 딸랑이 고를게. 나는 별 지팡이.
나도 별 지팡이 고를게.
그래, 그럼 별 지팡이 올라가고. 자, 이번 애들아 완전 어려워. 무덤 대 나는 빗자루야. 와, 이거 어떻게 고르지?
아, 나는 무덤 할래. 무덤으로 장난치는 게 너무 재밌어.
아니 훈이야, 인성이 왜 그러니? 나는 나는 빗자루 할게. 하늘을 나는 게 최고지. 그럼 나는 빗자루! 이 대일로 나는 빗자루고.
안 돼!
우와, 토끼 인형 대 사탕총. 어, 나는 개인적으로 사탕총. 나도.
나도.
오케이, 사탕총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마시멜로 인형 대 안나 딸랑이야.
당연히 마시멜로 인형이지.
아니 무슨 소리야. 안나 딸랑이가 얼마나 귀여운데.
아니 선달아, 마시멜로 인형이라고.
아니 안나 딸랑이야.
너 아까 마시멜로 구워 먹는 게 맛있다며.
라리코!
선다리가 안나 딸랑이 많이 좋아하나 보네. 근데 나는 마시멜로 인형이 좋아. 이 대일로 승리.
안 돼!
자, 얘들아 사 강이야. 별 지팡이 대 나는 빗자루. 얼른 골라봐. 이건 당연히 나는 빗자루지.
나는 빗자루가 솔직히 너무 멋있고 좋긴 해.
자, 그러면 나는 빗자루 골라주고. 자, 이번에는 마시멜로 인형 대 사탕총이야.
어? 마시멜로 인형도 좋긴 한데, 아, 사탕총도 사실 좋아.
사탕총에서 사탕을 발사하는 게 너무 재밌어. 맞아, 사탕을 먹으면 빨라지기도 하고. 사탕총 만장일치로 골라주고. 얘들아 이제 결승전이야. 와, 사탕총 대 나는 빗자루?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건 당연히 사탕총이지.
무슨 소리야? 나는 빗자루지.
사탕총이라고.
나는 빗자루야.
사탕총.
나는 빗자루.
사탕총.
나는 빗자루.
사탕총.
나는 빗자루!
달선아, 네가 골라봐.
맞아, 달선아, 네 선택에 달렸어.
아, 뭐 고르지? 아, 잘 모르겠는데.
사탕총이라니까.
나는 빗자루라니까. 그냥 사탕총!
야!
가자타워.
어? 길이 없는데?
잠깐만, 글씨가 있어. 뭐야, 미로?
에?
왜 야구 방망이가 있지? 야구공이랑? 달선이고요. 선달 훈이입니다.
얘들아, 오늘은 가자타워야. 우와, 오랜만에 과자 먹고 싶다.
너 어제도 감자칩 천 개 먹었잖아.
아, 맞당.
그럼 내가 첫 번째로 출발. 난 두 번째. 난 마지막.
간다. 자, 시작해볼게. 자, 과자 이름 맞춰보고. 자, 얘들아, 우선 노란 색깔이야. 이건 뭐지?
아, 노란 색깔 과자면은 당연히 콘칩이지.
어, 잠깐만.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 어? 그럼 이거 콘칩은 아니고 이거 바나나 킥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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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바나나 킥 같은데. 어, 바나나 킥? 어, 그러겠다. 바나나 하면은 바나나 킥이지.
아, 그러네. 얘들아, 근데 내가 문제 하나 낼게. 바나나가 축구공을 차면 뭔지 알아?
바나나 킥.
에?
자, 우선 정답 맞았고. 자, 얘들아, 어, 이번에는 음, 검은 색깔이랑 흰 색깔. 그럼 이건 뭐지? 그 밑즈인가? 밑즈 그거 검은 색깔이랑 흰색인 것 같은데. 어, 뭐야? 간격이 넓으니 조심하라고? 어, 어, 자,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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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에?
어, 좋았어.
아, 이거 누가 봐도 오레오 아니야?
음, 이거 내가 봐도 오레오 같은데. 어, 이거는 그냥 쉬운 오레오 같아. 어, 그런가? 하긴 하얀 색깔이랑 검은 색깔 하면 오레오지. 자, 빨리 가볼게. 자, 어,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은근 머네. 자, 점프해주고. 좋았어. 과연 정답이 뭘지 궁금하구만. 점프, 점프, 점프.
에?
좋았어. 자, 얘들아, 그러면 검은 색깔 또 뭐 있지?
아, 검은색 과자?
어, 잠깐만. 오레오 맞네. 오케이. 자, 올라가 줄게. 어, 잠깐만. 제작자의 이름. 음, 이거는 그냥 찍어보자. 몰라. 어, 이거는 왼쪽. 어, 아니네. 오른쪽. 잠깐만. 팔 더하기 칠 곱하기. 잠깐만 계산해볼게. 어, 이건 이십이잖아. 자, 그리고 어, 이건 구 나누기 삼, 칠 곱하기 이건 십칠이네, 십칠. 자, 이거 십칠이고. 자, 이거 어, 뭐야? 똑같은데? 아니, 똑같잖아. 뭐야? 아, 띄어쓰기네, 띄어쓰기. 어, 잘 모르겠는데. 왼쪽? 어, 아니고 오른쪽이네. 자, 가보자. 어, 문어의 앞부분을 밟을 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점프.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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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심, 조심. 근데 잠깐만, 얘들아, 문어하면 과자 뭐 있지? 어? 문어하면은 오징어 땅콩 아니야?
어, 그건 오징어잖아, 문어가 아니고.
아, 그러네. 어허. 어, 그러면은 문어하면은 자갈치인가?
어, 그러네, 자갈치.
하긴 문어하면 자갈치지. 선달아, 얼른 가봐. 어, 맞네. 자갈치 정답이었어. 오케이. 자, 달선아 올라와 이제. 자, 내가 왔고. 자, 가보자. 어. 자, 이번에는 어, 뭐야? 초록색? 음, 초록색깔. 음, 초록색 과자가 뭐 있지? 야채 과자?
어, 야채 과자. 그거 맛없던데.
어, 훈이야, 야채 많이 먹어야지. 음, 잠깐만, 야채. 어, 잠깐만, 옥수수. 어? 옥수수 하면은 콘칩 아니야? 콘칩 내가 알기로는 옥수수로 만들었거든? 이거 콘칩이네, 콘칩.
아, 그러네. 이거 콘칩인가봐. 옥수수 하면 콘칩이지.
자, 얼른 가볼게. 어?
뭐야? 옥수수 콘? 어? 아니 콘칩 아니었어? 아니 콘칩인 줄 알았네. 자, 이번에는 어 파란 색깔에 빨간 색깔. 어, 이거 뭐지? 어 이거는 어 잠깐만. 발판이 빨리 돌아가니 조심하세요. 자, 점프해주고. 오, 저거 이거 오 빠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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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간다 간다 간다. 자, 이번 시작할게. 헬스나 화이팅! 아, 어, 어, 오, 좋았어. 자, 잠깐만 얘들아, 감자가 있어.
어, 감자깡. 어, 감자깡이 아니라 그거 아니야. 포테이토 칩.
어, 그러네. 포테이토 칩. 포테이토 칩이랑 감자깡 둘 중 하나 같은데? 과연 정답이 뭘지? 자, 과연. 자, 근데 이거 빨간색 파란색은 뭐지? 어, 잠깐만. 포카칩인데?
아이, 치운 포카칩을 몰랐다니. 아, 안 돼.
아, 포카칩이었네. 아, 이거 완전 쉬운 건데 왜 포테이토 칩이랑 감자깡인 줄 알았지? 자, 가보자. 뭐야? 얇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근데 이거 맞고 가면 되지 않나?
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어! <laughs> 아프구만. 자, 가자 가자. 자, 얘들아, 근데 검은색이랑 어, 이 색깔 뭐지? 잠깐만. 어, 검은색 과자? 음, 오레오 말고 더 있나?
어, 뭐야?
잠깐만, 검은색이라. 잠깐만, 글씨가 있어. 뭐야, 미로? 어? 점프맵에 미로가? 자, 미로 한번 깨보자. 자, 여기로 가볼까? 저 미로의 문을 찾아라. 미로의 문 여긴가? 어? 아니고. 어, 미로의 문. 얘들아, 어디로 가볼까?
달선아, 거기 쭉 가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말하는 거야?
어, 거기.
오케이, 여기 쭉 가볼게. 잠깐만, 여긴가? 어, 아니고. 자, 여기로. 저 여기로 훈이 말대로 쭉 한번 가보자. 긴 곳. 어, 여기 아니고. 자, 그러면은 나 이제 슬슬 정답 나올 것 같은데? 어? 나왔다. 정답은 뭐야? 치토스? 아, 치토스였어? 뭐야? 어, 전혀 몰랐네. 자, 이제 훈이야, 너가 올라와. 고!
자, 내가 왔고. 자, 얘들아, 이번에는 어, 뭐지? 어, 앞에 보니까 갈색깔 있고, 어, 노란 색깔, 어, 초록색도 있네. 자, 우선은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어, 여기 맞네. 자, 가보자. 자, 이 색깔 뭐지? 어, 이건 내가 보니까 초코가 들어간 것 같아. 갈색 초코 아니야? 어, 내가 보기엔 초코가 아니라 똥 같은데.
에?
어, 여기 미로다. 자, 가보자. 자, 올라가지고. 자, 점프, 점프.
점프. 어, 그러면 이거 선달이 말대로 초코면은 어, 초코칩? 초코칩인가?
오, 초코칩 그럴 수 있겠네. 초코하면 초코칩이지.
어? 근데 이거 가자타워 아니었어? 왜 야구 방망이가 있지? 야구공이랑?
어? 이거 설마 그거 아니야? 홈런볼?
아, 그러네, 홈런볼. 아, 홈런볼 안에 그 초코 있잖아. 그리고 야구 방망이랑 야구공은 홈런볼 말한 거고. 아, 맞네, 정답. 오케이, 홈런볼 맞았고. 좋았어. 자, 가보자. 아, 이건 뭐지? 어, 이거 그거 아닌가? 어, 저 말 기억이 안 나네. 자, 여기 점프해주고 노란 색깔. 자, 가보자, 가보자. 어, 이거 뭐야, 엉덩이가 껴. 이거 엉덩이 뭐야? 어, 엉덩이가 껴. 어, 어, 잠깐만. 어? 길이 없는데? 어, 어, 뭐, 뭐지?
어, 뭐야? 버그인가?
어, 뭐, 뭐야? 어? 자! 어? 잠깐만, 다시 올라왔고. 얘들아, 이거 근데 그냥 이거 제작자님이 실수로 오류를 안 만드신 것 같은데? 오류인가? 그냥 우리 위에 거 맞춰보자. 우선 이 거북이가 있거든? 이건 뭐지?
어, 이거 꼬북칩 아니야, 꼬북칩.
아, 그러네, 꼬북칩. 잠깐만, 위에는 빨간 색깔. 어, 저거 뭐지? 어, 새우인가? 새우 같은데?
어? 새우하면 새우깡이지.
아, 새우깡, 오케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